누구나 다 형통한 삶을 바라고 살아갑니다. 특히 살 날이 많은 청년들은 형통하고 잘 되는 삶을 소원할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 기독교인으로서 삶 속에서 형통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요한삼서 일 장 이 절에서는 축복의 말씀을 건네면서 우리의 삶이 형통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영혼이 잘 돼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걸리는 것이 없이 그분을 기쁘시게 한다면 우리의 삶이 형통해진다는 것입니다. 또 형통의 비결 두 번째로는 무슨 일이나 어떤 사람을 대해도 주님께 대하듯 하는 것이라고 골로새서 삼 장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섬김 경영의 본죽 대표이신 최복희 대표는 알바생 시절에도 손님이 들어올 때마다 주님이 들어오신다고 생각하면서 손님을 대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골로새서 말씀을 의지하여 나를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 직장에서 또 학교에서 내가 속한 모든 인간관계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주님께 하듯 섬긴다면 우리의 평판이 달라집니다. 나를 화나게 하는 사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주님께 하듯 하면 인내하고 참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로 십육 절에서는 우리들이 믿는 자들에게나 불택자들에게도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우리들의 모습을 통하여 세상은 주를 본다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누구나 바라는 형통한 삶, 우리 기독교인들이 형통하려면 먼저 하나님 앞에서 걸리는 것 없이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우리가 속한 모든 일들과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께 하듯 하며 섬기는 자세를 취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산다면 마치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에서 초대교회가 칭송함을 받음과 같이 우리가 가는 곳마다 주님께서 우리를 모든 일 속에서, 관계 속에서 형통하고 잘되게 하실 것입니다.